저, 아, 이게 알 사구공이고 스카니아 이게 키로수가 꽤 오래된 차죠. 이게
키로수가 오십팔만?
어? 얼마 안 됐네. 연식이 이게 십육 년이요?
십육 년.
어, 십육 년식이면 어, 왜 키로수가 그거밖에 안 되지? <laughs> 일을 안 했네.
아, 영내를 오래 했어요.
아, 영내를.
영자가 좀 오래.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삼십만 타시고.
예.
네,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는 얼마 전에 야코오일 넣고 삼십만 타고 미션 오일 뺀 분이 계세요.
예.
어, 엊그저께 사진 찍어서 올린 거거든요. 영상을.
예.
그거랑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요. 시, 덩어리 큰 게 지금 덩어리예요.
색가루가 지게?
옆에 밤송이 핀 것도 쇳가루고.
예.
근데 비교를 해보시면 차이가 나죠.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뒤에 영상을, 그러니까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일을 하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 그러니까 멀리서 오셨어요. 멀리서 오셨는데, 어, 대구에서 오셨는데 덤프차를 갖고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오며 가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최대한 뭐 빨리 해드린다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그냥 진짜 앞에 미션만 살짝 찍고 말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다른 걸 찍을 시간도 없었지만은 미션에서 보시면은 이게 영상에서 보시면은 그 키가 나왔어요. 키. 그러니까 그게 스카니아는 이제 그 하이로나 이 보면은 그 중간에 들어간 심, 키가 있어요. 그게 잘 부러져 나와요. 근데 이게 크게 상관이 없는 게 키가 전체적인 키 중에 살짝 부분이 이, 이 키 두 개 중에 세 개 중에 네 개 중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그만 부분이 그러니까 나오는 부분이어갖고 이빨이 부러져 나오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키 정도는 그 정도는 약간 이제 뭐 뜯기 좀 미안한 거죠. 오버홀하기가. 그러니까 비용이, 비용이다 보니까. 그냥 그거 갖고는 좀 뜯긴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그 덩어리 큰 부분이 그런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자기 역할이에요. 자기 역할. 지금도 보면은 그 자기 역할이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본적이, 근본적으로 얘가 해야 될 일을 못하고 있는 게 온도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고온이 되니까 그 고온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데, 아, 그래서 고온을 식히면 되지 않겠냐. 그거는 옛날 얘기인 거죠. 어, 그럴 바엔 서머스타트를 온도 조절기에 냉각수 온도 조절기를 빼버리는 게 낫죠. 서머스타트를 빼버리고 다니는 게 낫죠. 뭐하러 붙이고 다녀요. 그냥 빼버리면 되지. 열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면 앞에다가 뭐 팬 세네 개씩 더 붙여갖고 전자팬 더, 더 붙여갖고 그냥 강제로 빼, 당겨버리면 되죠. 예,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디젤 차를, 디젤 차라는 게 그래요. 디젤 차도 그러니까 모든 내연기관이 다 똑같습니다. 그냥 적당한 온도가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 촉매가 있는 디피에프가 있는 차들은 그거를 녹일 수 있는 온도까지 다 달아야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얘 이것 때문에 이지알이 들고 날고 들고 빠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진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촉매 더 깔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그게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온도는 높아요. 낮아도 안 되지만 엔진 오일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너무 낮아도 온도가 뺏겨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미션도 엔진 뒤에 있다 보니까 파워오일도 엔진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엔진 오일부터 해가지고 냉각수부터 해가지고 계속 저 터지는 거예요. 저 터지고 있는데, 이게 중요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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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 이게 그냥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카테고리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궤도가 계속 무한 궤도처럼 계속 돌고 있거든요. 여-, 연관성이 있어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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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성이 있겠, 있어갖고 그 연관성이 있는데 이거를 무시를 못해요. 죄송하지만 이 연관성이, 이 무한 궤도가. 그래서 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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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딱 돌면서 이게 서로 맞물려야지만 정확하게 되는 건데, 그 중에서 하나만 이렇게 빼갖고 아 이것만 이렇게 시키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빼버리게 되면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나중에 탈이 생깁니다. 탈이 안 생길 수 없어요. 탈이 생겨요. 그러니까 어, 요렇게 잘 만들어 놓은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거를 좀 더 원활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을 안 고치신 상태에서 원인을 잡으려고 그러면요, 예, 정말 소고기 먹자고 소 한 마리 통째로 잡는 거예요. 절대 못 고칩니다. 지금도 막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원인에 대해서, 아 이게 왜 뭐 때문인지 원인에 대해서 한번 잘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제 말대로 계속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자료가 있고 이런 자료가 있고 막 이렇게 해갖고 뭐 이 필터나 이런 걸 계속 만져보시면서 계속 차주분들이 봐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직접 보고 만져보시고 이게 좀 해보십시오. 이게 질 좋은 건 보는 겁니다. 여튼 안전운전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